すみません。お役に立てそうにありません。あなたはハテナさんです。
오늘은 뭐 공부를 하려고 방송을 켠 건 아니고요. 그냥 제 취미? 이게 요즘 뭐 유행하는 그 스피커인데 제가 이거를 이번에 일본 갔을 때 사갖고 왔습니다. 자, 이 구글홈미니. 원래 이제 큰 것도 있는데 미니라는 겁니다. 실제로 저도 안 써봤기 때문에 이거를 일본어가 먹는지 안 먹는지 한국어가 먹는지 몰라요. 만약에 이걸 뜯었는데 일본어가 안 먹어. 그러면 이거 그냥 스피커죠 뭐. 이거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자, 여기 뭐라고 쓰면 はいどんなご用でしょう 라고 나오죠. 쉽게 말하면 이제 뭘 도와드릴까요? 자, まずは OK Google 또 話しかけるだけ.話しかける라고 하는 거는 말을 거는 거예요. 말 거는 거. 그러니까 まずは는 우선이죠. 먼저. まず가 우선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일단 OK Google라고 일본어로 발음해야 됩니다. 구글 하면 아마 못 알아들을 것 같아. OK Google라고 해요. 구글라고 이 말 걸기만 하면 뭐 이런 식으로 뭐가 된대요. 안 써봤어 저도. 그래서 이제 뜯어볼게요. 뜯으면 이거 너무 막 긴장감 없이 뜯었나? <laughs> 원래 이렇게 뜯으면 자, 보여드릴게요. 딱 열면 보이시죠? 열면 요렇게 생겼네요. 조약돌 같은 돌멩이 같이 생겼다. 야. 실제 크기는 요만합니다. 이게 끝이야. 실제 크기 이런 모양. 버튼이 여기 하나 있네. 이거 무슨 버튼이죠? 여기 하나 있고, 마이크? 이게 마이크인가 보다. 여기에 포트 있고, 뭐 이렇게 생겼네요. 여긴 뭐지? 일단 켜볼까? 아답터를 얘를 여기에 꽂고 일단 테더링을 먼저. 오! 소리 괜찮은데?
Google ホームへようこそ。開始するには、スマートフォンまたはタブレットで Google ホームアプリをダウンロードしてください。マ イクがオフになっています。
오케이, 오케이.
オンにするには Google ホームの背面にあるスイッチをスライドしてください。
자, 지금 뭐라 그랬습니까? 마이크가 off가 되어 있으니까 on으로 바꾸라 그랬고요. 그리고
マイクはオンです。
쓰기 위해서는 여기 누르고 요렇게 하니까 볼륨이 커지고 작아지네요.
그죠? 작아지고 커져요. 일단은 이걸 쓰려면 어플을 써야 된다고 하니까 깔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일본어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런 스피커 하나 있으면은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서 가져온 겁니다.
こんにちは、Google アシスタントです。何ができるかを知るには、このまま Google ホームアプリで操作を続行してください。
어떤 기능이 가능한지 알아보고 싶으면 이 구글 홈 이 어플에서 조작을 계속 하라고 하네요. 여기 뭐가 있는데 일단은 여기 보면요. 마즈와 OK 구글라고 말을 걸어보래요.
すみません、お役に立てそうにありません。
예를 들어서 OK 구글 하면 반응이 나오네요. 말을 걸면 얘가 반응이 나네요.
すみません、お役に立てそうにありません。
그러니까 말 걸고 바로 주문을 해야 돼요. 다시 해봐야 되겠다. OK 구글 音楽をかけて. 안 돼. 야, 너 왜 반응이 없는 거야?
最新のニュースをお伝えします。
아니, 뉴스 필요 없어.
NHK ラジオニュースから今日20時のニュースをお送りします。
아니, 静かに。
8時の NHK ニュースです。
ちょっと待ってよ。
トルコ軍は シリア北 部で支配地域を広げたクルド人勢力について、トルコで武装
야, 조용, 조용, 조용. 오케이, 구글. 黙って. 조용히 하라니까 바로 조용히 하는데요. 오케이, 구글. 私の名前知ってる?
あなたはさんです。
나는 무슨 무슨 상이냐고. 내 이름을 말해야 될 거 아니야. 아직 됐다 안 됐다 그러네요. 자, 뭐 해볼까? 오케이, 구글. 私の名前はハテナです。
はい、ハテナさん、この呼び方でよろしいですか？
はい、覚えてくださいね。
わかりました。
OK, Google. 私の名前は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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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이름, 제 이름 기억한다고 했죠. 다시 물어볼게요. OK, Google. 私の名前は
あなたはハテナさんです。
오! すげえ!
내 이름 기억했어. 기억했어. 개 짖는 소리나 하고 이러려고 이거 산 건 아닌데. 저도 지금 상당히 당황스러워요. 이게 거의 지금 6만원 돈 하는데 이것이 뭐. 자, 그러면 방송 끄고 제가 좀 공부 좀 하고 와서 다시 한번, 일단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지금은 뭐만 가능하냐면 제 이름만 알아, 얘가. 예를 들어서 <laughs> 이름은 확실하게 알아. 오케이, 구글. 僕の名前知ってる?
あなたはハテナさんです。
네, 이름은 제대로 알아, 이름은. 오케이, 이름은 제대로야. 그래, 일단 이름이다. 이름부터 시작하자.